야, 소리 어떻게 줄여? 소리 어떻게 줄여?
뭐 몰라!
너무 커, 너무 커. 어, 살았다. 아, 됐다.
로드.
밑에 있는 컴퓨터 밑에. 어, 답답이.
뭐야, 자꾸, 자꾸 책을 열었다 닫았다만 하고 있어.
아니, 왼쪽 밑에.
아, new!
어우, 저 빡.
어, 왔다.
오케이.
아, 바로 쓰게 말게.
자, 바로 갑시다. 음료수 들어가려고 했는데. 야, 기다려.
다른 거 같은 거 문 못 따냐?
이 젓가락 있긴 해.
야, 그냥 문 부숴. 어?
젓가락은 있긴 해. 여기 집을 순 없어, 근데.
근데 이런, 이런 거 원래 젓가락으로 열 수 있는 거 아니에요?
어이?
야, 야, 젓가락 여기 콘센트에 꽂아봐봐.
얘네.
<laughs> 그거는 많이 위험하고.
아, 그건 좆대 버리고.
왼쪽이라며. 뭐 인사이드 하라며. 어, 이거 뭐야? 깜짝이야.
어, 키다!
어디?
어디?
이거 봐라.
오케이, 가서 열어.
이게 왜 이렇게 커?
가서 열라고. 이 층, 이 층. Let's go!
예.
치킨 자세 이렇게 웃김.
하응.
오케이. 어디 있었냐?
열었다, 열었다.
여기 안, 여기 안 되고. 어, 여기 열린다.
야, 너 왜 이렇게 무서워? 야, 불 좀 켜봐.
야, 씨발. 야, 나 왜 키 계속 들고 있어?
어? 이거 뭐야, 이거?
어! 어, 뭐야!
아니, 얘들아, 우리야, 우리야.
어, 우리야?
나 어디 있는데?
야, 근데 우리가 보고 있는 거 이거 걔가 보고 있는 거 아니야?
어, 너무 무섭다.
귀엽다.
나 씨씨티비 보고 있는데?
어, 우리도 다 그래.
나도.
그렇지?
어, it's so dark.
너만 그렇지 않아?
불
던.
어, 누구더라?
켜고 싶대.
불을 끄래.
불 켜면 갑자기 창문에서 이상 나오는 거 아니야?
아, 아, 불 켜란다.
불
저 어디 가?
에이.
켜라는데?
불이 안 켜지는데요?
안 켜지는데?
아,
라이트, 리포,
에이, 설마 그 두꺼비 집 찾으라는 건 아니겠죠?
Just like in horror horror movie?
호러무비?
아니, 거기서 이런 말 하면 어떡해!
어, 어.
아, 됐다. 야, 사운드 왜 이래?
야, 야, 시야가, 야,
야,
나 그냥 자고 싶어.
텔레비전.
나 자고 싶어.
이제는 우리가 잠, 아, 그냥 모텔에 있지, 씨. 어떡해.
어! 아! 아!
오고!
야, 여기 들어가니까 이상해. 여기 들어가니까. 야, 같이 들어가, 같이 들어가.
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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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
뭐 아무것도 없는데?
오고, 씨.
어, 뭐야, 아까 갑자기 빨간 불이 막 했는데.
<laughs> 야, 불 좀 켜봐!
화장실.
야,
어! 어, 씨발.
개불안해.
어, 응가 싸는 데다.
<laughs>
아니, 생방송 다시 봐.
일 층 갔다 와볼까?
어딨어?
여기!
야, 일 층 문이 막혔는데? 나갈 수가 없게 그냥 막아놨는데?
그럼 백타 이 층에서 뭔가 하는 거긴 하네. 왜?
일 층에 누구 있다.
가보자, 가보자. 일 층 가보자.
방금, 방금 누가 소리 질렀잖아.
나 지금 막고 왔어, 한 대.
왜? 뭘 왜 맞고 와?
가봐, 내려와봐, 한번.
와! <laughs> 야, 뭐야, 뭐야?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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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누구야!
<laughs>
와! 야, 뛰어오잖아! <laughs>
어, 야, 숨었어.
야, 저기,
숨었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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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옷장에 숨었어.
어, 아,
어, 살았다. 어우, 살았다.
아니, 이거 하면 그래도 목숨을 살 수 있네.
와! 야!
어, 뭐야. 야, 얘들아, 자- 아래층 와서 장롱에 숨어봐. 다 보여.
와!
그러니까 나 장롱에 숨었어. 나 장롱에 숨었어.
야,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 문 닫지 마! 문 닫지 마!
저 사람 나갈 때까지 숨어야 될 것 같은데?
문, 빠빠빠! 빠빠빠빠빠빠! 아이고야!
<laughs> 아, 도끼 들고 오잖아. 도끼 들고 오잖아.
아, 진짜 무서워.
다 숨어봐, 다 숨어봐.
다 숨었어. 야, 저 사람 움직여. 저 이,
어, 그니까, 어, 뭐야, 나한테 왔어.
아니, 숨으라고, 멍청아.
뭐야, 나한테 왔어. 내 쪽이야, 내 쪽이야, 내 쪽에 있어. 이 층 올라왔어. 우리 방 쪽으로 가는데?
귀엽노.
야,
우리 방 쪽으로 갔는데?
살짝 나가볼까?
나가봐. 지금 이 층 저 반대편에 있어. 내가 여기서 봐줄게.
네.
야, 근데 이거 뭐,
너 어디 있는데? 야, 어떻게 나가?
나 이 층 그 계단, 계단, 계단 쪽에 있어.
어, 뭐야?
야, 이거 한번 누가 나가봐. 야, 나가는 길 막아놓은 거야?
어, 어딨어, 어딨어? 어딨어, 어딨어?
야, 이거 스탠리 막아놓은 거야?
야, 내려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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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간다.
음, 나는
야, 거기
지금 딱 계단.
장롱에 있어버려.
유란아, 유란아, 거기 나 숨어있다고.
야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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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유란아, 빨리 숨으라고.
지금 딱 계단에 내려갔어.
야, 뭐야. 쟤 눈이 없냐?
어, 나 요거 한번 해볼게.
거기 아까 그, 거기 가봐, 거기. 일 층에 그 차고 같은데.
뭐, 이 새끼. 아이, 깜짝이야, 씨발.
지금 이 층에 있어. 어, 내려간다.
얘들아, 이거 leave 어떻게 함? 어, 여기 있다.
이 새끼 내려가는데? 내려간다.
야, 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. 아니, 여기 못 닫아. 문 닫으면 못 닫아.
야, 지금 일 층 딱 내려갔어.
어, 무슨 키가 있었는데, 처음 문이 있었는데.
아, 가만있어, 가만있어. 소리, 돈두대 소리.
뭐야, 이거 뭐 딸깍했다.
어차피 쟤한테 한 대 맞아도 안 죽어. 응?
어,
<laughs> 병인.
<laughs>
와! 야, 얘 갑자기 왜 빼?
냉쳐라, 이야.
뭐야, 이런.
나 그냥 쟤랑 맞짱 까볼게. 기다려봐.
쟤 막 장롱 문 열고 다닌다니까, 막.
그니까, 저 새끼.
야야야.
아, 뭐해?
이게 너무 사기야, 핵이야, 핵.
왜 이렇게 일어나는 게 오래 걸려.
치터야, 치터.
아.
야, 똥구멍.
요.
올라온다. 또 올라온다.
야, 근데 이거 불 켜진 거임, 지금?
어, 뭐야, 리프트?
얘 벽 뚫었는데?
그냥, 그냥 뭐 한 개씩 따로따로 막, 선 그, 가면 뭐 키가 있는데,
어, 뭐야?
아, 야, 야, 야.
아니, 또 내려가는데?
야, 저 현관에 있는 거 저거 열어야 되네.
어, 야, 내가 이걸 치웠어!
왜? 야, 나가봐. 어이,
어, 뭐야? 아, 아우, 씨!
난 내려간다 말했어.
바로 숨어버려.
야, 너 그거, 뭐야. 그러니까 얘가 이 층으로 올라왔을 때 다 같이 해야 되는 것 같은데, 저거를? <laughs> 야, 니가 이 층으로 어그로 끌어.
오! 어이, bro!
야, 지금 일 층.
Come on, bitch!
야, 지금 일 층, 일 층 저기 열자.
야, 일 층 좀 같이 와봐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이거, 이거 나 혼자 못해. 나 계약해.
아!
됐다!
아씨.
뭐야?
어, 이, 로, 락이 잠겨있다. 키를,
bedroom에 있대,
내려왔어, 내려왔어, 내려왔어!
키를.
bedroom.
누가 내려갔다고!
야, 야, bedroom에 키 있대. 빨리, 빨리! 거기 못 숨어.
야, 나 지금 못 가. 나 지금 못 가. 바로 앞에 개가 있어.
Bedroom 어딨어? Bedroom, bedroom, bedroom!
너 어디인데, 성현아?
나 지금 여기 계단 바로 앞에. 일 층, 일 층. 일 층 계단 바로 앞에.
이제 나와, 쟤 올라왔어.
오, 키 이건가? 오, 키 찾았다, 키 찾았다, 키 찾았다.
아, 그래?
여기 있다, 성현.
빨리,
어디야, 어디야?
야, 이거, 이거, 이거 키 찾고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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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야, 근데 감염자 죽었냐?
어.
아, 나 살았, 살았어.
어, 오케이. 야, 일단 여기 문 열어, 현관문.
야, 나, 나, 나 쳐맞아서 나 뛰질 않.
<laughs> 소리가 개웃기네.
<laughs> 아니, 누구야, 저거. 내 앞에.
야, 빨리 열어, 열어, 열어!
열었어, 현관문 열었어, 현관문 열었어.
뭐야?
도망가, 도망가. 씨발.
오, 뭐야, 여기 어디야?
야,
나왔다.
일단 도망가는 게 확실해!
도망쳐.
어? 뭐야?
어,
아, 왜 못 뛰어, 못 뛰어!
어머.
어,
아, 아, 페롱페롱.
환각, 환각! 야, 됐다.
어, 나 기절했어.
뭐야, 이거?
야, 야, 왜 이래? 어, 아니야, 아니야. 어!
뭐야? 어, 어, 나 나무에 죽었,
뭐야, 뭐, 문제. 뭐, 뭐 떨어지는데, 막?
튀라고!
죽었는데?
나 죽었어.
<laughs> 씨발, 이게 뭐야?
아니, 뛰, 뛰자마자 나무에 박았어.
아, 이거.
뭐야, 나무에,
이렇게 태우나.
어서, 제발. 나도 나.
은찬아, 운지하지 말고 기다려.
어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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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어, 야, 살인자 나갔다!
음, 뭐야, 어렵다.
어, 여기, 여기 됐어, 우리 됐어, 우리 됐어.
살인자가 나갔어.
얘들아, 너희 찾으러 갈게.
에이디 하면은 열린, 살, 수-
You can.
어, 괜찮아, 유로나?
풀려났다, 풀려났다!
됐다. 음.
어떻게?
깜짝이야. You can drop item by.
너희 어디 있어?
들어가자.
아, 야, Q 누르면 이제 버릴 수 있다.
여기 있다.
Q?
어, Q 누르면 이제 아이템 버릴 수 있어.
오, 버려줬다.
오케이. 야, 붕, 이거 아닌데?
여기 약간 층개념이야, 층개념.
살려줘. 야, 괜찮아.
아.
나 있는 대로 좀, 어, 맞아. 나 너무 무서워. 야,
야, 와봐, 유로나.
음.
내가 붕대 줄게.
나 길을 못 찾겠어. 여기 어디 있는지.
괜찮아, 지금.
아, 존나 아파. 아, 아.
거기 줘봐. 앉아서 줘봐, 앉아서 줘봐.
I can't carry.
와우!
나 더 이상 들 수 없대. 나 많은가 봐.
아래에 계속 있는데?
버려봐. 탭 눌러봐. 좀 버려봐.
어, 여거 있다.
뭐야.
기다려봐.
뭐야, 붕대 있네?
뭔 소리야?
뭐야.
아, 나 너무 무서워, 얘들아.
아, 또!
아, 왜?
<laughs>
미친놈아!
야, 야, 어딨어, 얘들아! 얘들아, 어딨어?
뭐야, 가라. 여기 가끔 가다 보면 한 명, 응?
야, 살인자, 살인자, 살인자! <laughs> 살인자 없잖아.
어디?
유로나 촛불 먹었으면 좀 와줘.
오, 여기 있네?
나 안 보여.
야, 쫓아왔다. 얘들아, 너네 일, 야, 너네 무슨
아, 괜찮아. 살았어, 살았어.
야, 야, 성현아, 일로 와봐.
도서관 같은 데 있냐?
너, 너 촛불 너가 가져가봐. 나 붕대로 치료 좀 하게.
일단,
You are dead.
와!
Respawn, 관전, 로비.
아, 놀랐잖아.
완전 얼마인데?
야, 성현아, 너 나보고 놀란 거야?
어.
아니, 아니잖아.
관전해줄게, 관전. 음.
성현!
미친, 미친!
살인마, 살인마.
와!
어, 같은 공간에 있네.
깜짝이야, 깜짝이야! 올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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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레.
뭐야, 김, 뭐야.
저 새끼 뭐야?
잘 숨어, 일어나.
뭐야? 와!
숨어, 숨어, 일어나, 숨어.
<laughs>
어, 미친. 야, 나 붕대 써야 돼.
야, 아니,
붕대 컨트롤.
야, 은, 야, 우리 다 만났어. 야, 우리 다 만났어. 우리 다 만났어.
어. 야, 내가 줄게.
얘들아, 그 한 번 죽으면 이제 못 살아나.
이거 망치 좀 가져가, 망치.
뭐야?
어. 얘들아, 이거 너무 무서운데 다른 게임 할까?
쓰기함 하자, 그냥.
그런 게임 하자, 나 목 아파.
Let's go. 살짝, 살짝 뭔가 이번에는 그거 하자.